그리고 커피 마실 사람 다 얘기해줘.
루, 루, 루이싱이라 그러나? 맛있던데. 네.
아, 근데 일어나 저요 언니? 와, 아 진짜 대단하다. 아침에 일어나서 운동을 하고 커피를 마시고 <laughs> 진짜 운동인들이야. 어, 오늘 음악이가 거의 <laughs> 중국 클럽 수준인데. 谢谢. 이게 한 시간 늦으니까 강, 그, 잘 잤어. 아주 거의 기절을 해버렸잖아. 딤섬 먹으러 가는데 호텔방 같아. Good morning.
Hi.
Hi. 아, 오빠. 아, 오빠가 좀 나와야 되는데. 오빠 일로 오면 안 되죠? 에? 아, 나와야죠. 좀. 나와야죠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이따 언제요? 트러플. 음, 음, 음. 트러플 딤섬 맛있다. 어. 이 루이, 뭐, 루이싱 커피? 외부 음식 반입이 가능한가 보네. <laughs> 아, 그럼 지금 효소 하나 먹어야겠다. 배부르다. 이건 뭐예요? 아, 파인애플.
더 저거래.
이거는 살 빼는데도 좋다던데? 이거는 그냥 소화. 어, 이건 그냥 소화. 지금 여기 배경이 오빠 두 분 여기 신혼여행 온 그, 그 배경인데 지금? <laughs> 바이. 우리 지금 이제 숙소 가서 쉬었다가 운동 가는 거죠?
어, 네 시?
네 시에. 밥을 먹었다 하면 세 시간을 먹네. <laughs> 기본이 두 시간이야. 분위기가 약간 제주도 야자수 있고 중국이 아닌 것 같아. <laughs> 야, 근데 동구야, 나 너무 신기해. 너 어렸을 때 그냥 그대로, 수준이랑 너네 둘 다 그대로, 그대로.
그대로예요.
너, 너 내가?
네.
그래?
저 서른세 살인데. 네.
진짜 신기해. 어떻게 저, 저대로 그대로 컸지?
이게 원래 어릴 때 늙어 보였던 사람 끝까지 늙어 보여서 똑같은
아, 니 늙어 보이진 않았다. 진짜 우리 십오 년 이 정도 됐을걸? 고등학교 졸업하고 여기서 지금 처음 만나, 한국에서도 못 만났는데. <laughs> 네.
친구야?
드디어 운동하러 갑니다. 운동 준비 완료. 외모 체크! 귀여워. <laughs> 머리 봐. 아! 우와. 와, 셔틀콕 왕 셔틀콕이야. 어. 오, 손 안 나와. 우와. 우와, 신기하다. 몇 코트야, 코트가. 코트가 엄청 많네.
그리고 이제 또 그 옆에 이제 같이 하는데 약간 브이아이피 룸식으로 한 두세 코트 그런 데도 있고.
아, 아, 또 그런 게 있어? 오.
에이.
<laughs> 어, 개수가 둘, 넷, 스무 개가 넘는 것 같은데? 카메라 세팅하는 것도 일이네.
야, 이 마이크 되는 거지? 사기꾼들아.
아니잖아, 아니잖아. 여기 넣었잖아.
언제?
여기 방금 넣었잖아.
언제?
오빠! 안 돼!
영영? 육, 영?
아!
아, 미안.
아, 진짜 때려.
나 이거 모르고 친 거야, 모르고.
아, 진짜.
쏘리.
아니.
오케이.
됐습니다. 아, 잘 놀아주시네. 아, 잘 놀아주셔. 아, 운동 다 했고 이제 비둘기 고기 먹으러 간대요. 비둘기 고기.
네. 와. 예.
아! <laughs> 귀여워. 귀여워. <laughs> 알아들으시네. かわいい. 귀여워. 귀여워, 귀여워. Hello. 식당이 왜 이렇게 커? 여기 식당 맞아? 식당 가는 길인가 그냥?
아,
다시 온 길 되돌아와가지고. 어디야? 우와. 붓글씨 쓰시는 분.
자몽 허니 블랙티 같아.
자, 다시 보여줘봐. 그 편의점 가서 이따 사 먹어야겠다. 길을 잃었어.
야, 식당에 표지판 있는 거 맞나?
빰빰빰. 이게 전체가 여기 식당이야.
설마 여기 지금 날아다니는 비둘기 잡아서 먹는 거 아니겠지? 와, 각, 뭐, 룸이 따로 있네. 바깥에. 야외에도.
밖에서 먹으면 모기한테 죽는다 오늘.
와, 우와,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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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잘라서 먹는 거 아니야? 짜, 잘라서. 어, 오. 아니, 식당 가는 길이 이렇게 길다고? 그냥, 그냥 사이즈가 아니네. 우와. 우와, 우와, 우와. 무슨 식당이 작은 마을 정도 사이즈 되네. 어, 이번 신혼여행 어떠세요?
아, 아주 힘- 아주 힘든 여정이에요. 아, 먹는 거에 질리고 배드민턴에 질리고.
<laughs> 물고문, 술고문.
알차다 알차.
오빠, 제가 보기에는 지금 여기서 네 시간 각이에요.
여기서?
네. 뭐든지 많고 크.
근데 얘네 문화는 그냥 다 같이
무조건 다 같이? 대표님 지금 동근이랑 단식 뛰고 나서 얼굴이 <laughs> 오 년은 늙었는데. <laughs> 올게 오고 말았다. 오빠 먹어봤어요? 찾았다. 나, 내 사랑. 찾, 찾았다, 내 사랑. <laughs> 찾았다, 내 사랑.
딴 거 필요 없다 이제.
<laughs> 일단은 비둘기. 근데 비둘기를 먹는다는 게 좀 신기하다. 어, 비둘기 맛있다. <laughs> 아, 비둘기 맛있는데? 약간, 약간 냄새가 나긴 하는데 맛있네. 완 오빠는 여기 현지인 같아, 먹는 게. 자연스러워. 다 잘 먹어.
내가 오십 분 주고 올게.
먹어보자.
아유, 오케이.
벌써 후식인데?
중간에 한 번 나오는 거래요. <laughs> 중간에 한 번 나오는 거래요. <laughs> 몰라요. 저도 벌써 끝이라고? 아니, 그냥 안 오빠가 중간에 한 번 나온대요. <laughs> 진짜 벌써 디저트인 줄 알고 너무 좋아했는데 오늘도 편의점 가가지고 간식 사야 되겠는데?
와, 한국에서 먹는 거랑 좀 다르지?
아, 아니요.
훨씬 맛있지?
뭐 묻었어?
아, 아, 모르. 저는 되게 음식 안 가리는 편이라 제가 중국 와서 음식 되게 잘 먹을 줄 알았거든요? 아니에요. 향이 너무 강해요.
매운 걸 잘 안 먹으니까.
진짜, 진짜 김치찜 먹고 싶어요. 총각김치, 파김치. 아, 아.
라면에.
가자. 갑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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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갑시다. 이런 걸 내가 언제 들어보겠냐고. 야, 진짜 무거운데? 어, 어. 우와, 진짜 무거워요. 와. 못, 못 되겠어. 아.